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4월은 역사적으로 상승 혹은 보합이었는데요. 이번 4월도 꼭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스택스인데요. 이 스택스 지금 흐름은 조정 흐름이지만 1,500원, 1,700원 이 평단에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흐름으로 보았을 때 이 상승은 하락에 대한 반등이 아니라 진짜 상승 랠리의 시작이니까요. 조정이 더 깊을 수는 있어도 무조건 넘어간다. 그리고 제가 그려놓은 이 검은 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아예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돌파이기 때문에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시진핑의 총애를 받고 있는 스택스, 그리고 SEC의 규제를 전부 다 피하는 이 스택스, 제가 왜 절대 손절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주말에 제 영상 보고 신규 타점 도지코인 신규 진입 원하셨던 분들 제가 100원에서 103원 이하로 천천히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발 트위터 결제 정보 입수해서 바로 매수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1차 수익 구간 10%, 2차 수익 구간 30% 이렇게 잡으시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렸고, 그 결과 주말간 도지코인 신규 진입하신 분들 24%, 22%, 28%, 29%, 24%, 25% 이렇게 수익 나셨습니다. 언제 들어오셨죠? 주말에 오셔서 지금 화요일 수익 내신 게 25%가 넘는 수익입니다. 도지코인만 수익을 보셨을까요? 아닙니다. 우선 카톡방에 계시는 분들 이야기 보면은 영상 진짜 공부 많이 하고 있는데 운이 좋아서 그런지 처음부터 수익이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주말 영상은 정말 필참인 듯 현물도 재미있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저도 영상 보고 도지 매수했는데 추천 종목도 주셨는데 이번에 믿고 들어가 봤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시면 우르르 까꿍님은 처음에 오셔서 진짜 수익이 나는가 의문 가지시다가 3번 연속 수익 나시고 이제 언제 종목 주냐고 보채실 정도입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350분이 함께 하고 계신데요. 이 1350명이 쓸데없이 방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수익 그리고 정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도움이 돼서 남아 계시는 겁니다. 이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안 되셨으면 절대 자리에 안 계세요. 저도 도움되는 정보만 드리려고 더더욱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도지뿐만 아니라 솔라도 오늘 일봉 마감 기준으로 거의 다 수익 실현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28%, 27%, 27%, 54% 솔라 수익으로 솔라 한 종목으로만 150% 넘는 수익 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이 1350명이 함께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택스는 당장 차트보다는 거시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시경제 흐름이 굉장히 스택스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올해 2월 미국 달러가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통화 1위를 처음으로 위안화한테 자리를 뺏겼습니다. 지금 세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대 강국들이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바이든 행정부의 거시경제 운전 실력 미흡, 암호화폐 시장 배척, 이런 이슈들은 당장 암호화폐 시장으로부터 미움을 사고 있고, 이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사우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우디는 왕세자가 이런 인터뷰를 했고요. 위안화 힘이 세질수록 미국의 부담은 커질 것이고 미국과 중국의 대립은 더욱더 심화될 것입니다. 이미 미국 내 코인 프로젝트들은 미국 이탈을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유명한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코인베이스, 그리고 미국이 키워낸 USDC, 서클이죠. 서클마저도 미국을 떠날 수 있다고 전망을 예측했습니다. 얘네는 다 어디로 갈까요? 이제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하면서 은행의 지급 인하율을 보장해주고 유동성을 늘려놓은 시장, 전 세계에서 유동성이 늘어난 시장, 유일한 시장 중국입니다. 미국 코인 프로젝트들은 지금 중국을 못 가서 안달이 났고 홍콩으로 먼저 엄청나게 향하고 있습니다. 스택스는 이미 중국 진출 확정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스택스 말고도 시총이 가볍고 급등할 수 있는 이 중국 수혜 종목들 4월에 5월에 여러분들의 시드, 이 주머니를 정말 두둑하게 만들어줄 이 중국 재진출 프로젝트, 이 명단 제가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데요. 이 명단 매수 타점 그리고 씨 뿌려둔 이 종목들에 대한 수확의 달이 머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국계 시진핑 수혜 종목들로 풍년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거시경제들 그리고 각 코인별 일정 그리고 아직 진입하신 못하신 분들에 대해서 신규 진입 타점까지 제가 카톡방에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숫자 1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오셔서 중국계 코인으로 2023년 코인 농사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1, 2, 3월 상승을 많이 했지만 그 상승 속에서 큰 손실을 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참여하셔서 1억이라는 시드 아무 돈도 들지 않고 스트레스 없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 카톡방에서 진행 중입니다. 돈이 들어가지 않는 무자본, 시간 약 30분, 10분에서 20분인데요. 넉넉 잡아서 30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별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할애하면은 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최근에 블러 그리고 아비트럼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종목으로 달성률 8%, 약 800만 원의 수익을 냈는데요. 2023년 하반기에는 달성률 70% 이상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왜? 불장 초입에 airdrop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불장 초입에 와 있고 airdrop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인데요. 다음으로 지금 신청할 수 있는 이 airdrop 프로젝트 중에 ZK 롤업이라는 이더리움에서 엄청 유망하다고 손꼽히는 창시자 비탈릭조차도 찬양한 ZK 롤업의 유망주 종목입니다.
이 ZK싱크 조금만 리서치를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프로젝트명 들어보셨을 텐데요. airdrop 예상 수익은 10,000불 약 1,300만원으로 2, 3개월 뒤에 airdrop 받았을 때 달성률 20, 30%를 한 번에 만들어줄 프로젝트입니다. 이 1,300만원 정도의 기대 수익을 주는 프로젝트 많이 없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달성률 아직 90%나 남아있으니까요. 무자본으로 9천만 원이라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ZK싱크를 제외하고도 좋은 프로젝트 신청할 수 있는 게 나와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미국의 최대 규모 거래소 바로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프로젝트 베이스입니다. 이 베이스 잠재적 airdrop 작업 튜토리얼을 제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합니다. 소개글 안 읽어보셔도 되겠죠? 메타마스크 추가를 하고요. testnet 공짜로 이더리움 testnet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받으시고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무료 NFT 클릭 한 번이면 발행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받은 이더리움으로 NFT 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렇게 네 가지 생략할 수 있는 거 포함한 네 가지 절차만 10분 할애하셔서 하면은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베이스 airdrop 참여 완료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정리된 파일에 링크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다 신청만 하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이 베이스 잠재 수익, 예상 수익 3,000불 정도 생각합니다. 그럼 아까 10,000불, 1,300만원에 약 400만원, 그럼 1,700만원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럼 지금 800만원 정도 냈으니까 5월달, 6월달에는 이 달성률 25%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청해야만 뒤늦게 아 저거 돈이 된대 하고 나서 신청해서는 절대 수령 못하니까요. 지금 010-8459-8508번으로 airdrop 이렇게 문자 남기셔서 참여하셔가지고 4, 5, 6월 달에는 1,700만원의 공짜 수익 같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회는 4년마다 오는 사이클인 불장 초입 그리고 불장 절정으로 가고 있을 때 딱 두 가지 사이클에서만 나타나는 특이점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서 무료로 1억 만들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